에이디엠코리아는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위치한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체입니다. 에이디엠코리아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이십팔 점 오오 퍼센트 하락한 오천백삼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대비 약 마이너스 구 점 이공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사일 만 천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사천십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 이천삼백삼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일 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에이디엠코리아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사십팔 점 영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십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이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삼십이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일 가장 많은 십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사월 오일 가장 많은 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일칠 퍼센트에서 약 일 점 육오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일 약 일 점 육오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 약 영 점 영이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백삼십구억 원이며
이천십팔 년 이십삼억 대비 약 사백팔십오 점 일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이십억 원으로
이천십팔 년 구천구백팔십삼만 대비 약 천구백구십사 점 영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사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십칠억 원으로
이천십팔 년 사억 대비 약 이백구십 점 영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이 점 삼육 퍼센트입니다. 에이디엠코리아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육십사 점 팔육 배이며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삼 점 삼오 배, 알오에이는 사 점 오 퍼센트, 알오이는 오 점 일육 퍼센트입니다.
에이디엠코리아의 시가총액은 천백이십억 천구백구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오백팔십팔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팔백팔십오 위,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삼십구 위입니다. 매출액은 백삼십구억 칠천칠백칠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백삼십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천삼백삼십칠 위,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십팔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이십억 구천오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사백팔십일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팔백삼십오 위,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칠 위입니다. 순이익은 십칠억 이천육백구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사백구십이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팔백육십이 위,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칠 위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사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